아주 아름다운 모습으로 등장을 해주셨는데요. 그간 시트콤을 통해 선보였던 모습과는 180도 다른 면모를 저희 솔드아웃을 통해서 선보여드릴 예정이라서 런웨이에서 진행을 매끄럽게 하는가 하면은 또 심사 때는 카리스마 넘치는 특별한 모습을 보여드릴 예정인데요. 과연 네, 이어서 가운데 계신 기자님께도 기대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우리 사진기자님께 좀 포즈를 부탁을.
네, 안녕하세요. 이번에 솔드아웃 MC를 맡게 된 배우 윤승아입니다. 제가 사실 전공이 미술을 전공했어요. 그래서 평소에 옷 입는 것도 되게 좋아하고 관심이 많은데, 그래서 솔드아웃 프로그램을 MC 제안을 받았을 때 더 기뻤던 것 같아요.
네.
점수를 매기자면 서바이벌 MC로는 좀 적합하지 않은 것 같아요. 왜냐면 어느 날 심사를 했어요. 심사를 끝마치고 이제 누구씨 탈락입니다 하고 이제 촬영이 끝나가는데 우시는 거예요. 갑자기 눈물 뚝뚝 흘리시면서 아, 못하겠어 그러면서 우시는 거예요. 그래서 왜 그러냐고 했더니 그 탈락자를 호명하고 그분들 이렇게 쓸쓸히 돌아가시는 그 모습이 너무 보기 힘들다시는 거예요. 눈물을 흘리시는 거죠. 그래서 그때가 아마 2회 때인가 그랬는데 앞으로 우는 모습을 몇 번 더 봐야 될지 모르겠어요. 근데 이렇게 너무 마음이 약하시고 착하시더라고요. 그 독한 말씀을 참 하기 힘들어 하시는구나. 그래서 그런 점을 감안했을 때 100점 만점에 한 98점. 제가 좋으니까. 네, 98점 정도 하겠습니다.